이번 하노이 미북 회담은 결국 파국을 맞았습니다. 앞으로 상당 기간 미국과 북한은 펜딩 상태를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회담에서 북한의 핵 포기 불가 입장은 이젠 확인이 됐습니다. 미국도 단순히 뭘 주고받고 하고는 그런 식의 회담이 아니고 이제는 북한의 체제 생존과 직결된 그런 문제로 결론이 났습니다. 북한이 효용 가치가 끝난 영변 핵시설만 내어주고 숨겨놓은 우라늄 농축시설 그 두 곳뿐만 아니라 한 30여 곳의 핵 관련 시설은 그대로 가져가려고 하다가 트럼프한테 들켰죠. 트럼프도 국내 상황이 워낙 절박하기 때문에 이제는 김정은에게 끌려다니면서 양보를 얻어내는 그런 북핵 협상은 할 수가 없을 것이다. 나는 그렇게 봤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실행 단계에 나갈 이 하노이 협상은 쉽지 않을 것이다. 난 그렇게 봤습니다. 실제로 트럼프가 협상장을 박차고 나왔습니다. 박차고 나오면서 우라늄 농축시설하는 두 곳을 지적을 하면서 이거는 왜 폐기를 안 하냐 이렇게 물었다고 합니다. 북한이 깜짝 놀랐다고 하죠. 미국의 위성은 30cm도 판독이 가능할 정도로 아주 정밀합니다. 그래서 그 정밀위성이 북해 상공에서 24시간 촬영하고 있기 때문에 북이 거짓말할 수가 없죠. 더 이상 북한의 살라미 전술은 이제 통하지 않는다는 것이 이번 미북 회담을 통해서 결론이 났습니다. 중국도 이젠 마냥 북한을 감싸고 있기가 어려울 겁니다. 무역 분쟁이 본격화되고 있죠. 그게 또 타결이 되지 않고 있죠. 그래서 정말 어려운 미북 관계, 어려운 남북 관계가 전개되고 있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문정권은 미북 회담의 성과를 바탕으로 지지율을 회복하고 경제 실정과 안보 파탄을 덮고 야3당과 공조를 통해서 정치 현안을 돌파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었죠. 나아가 5.18 문제 등으로 자유한국당을 고립시키고 공수처 연동형 비례대표제 등 현안을 날치기 처리하려고 했죠. 그러나 미북 회담의 파탄으로 이런 시도는 이젠 물 건너가 버렸고 문정권은 다시 미북 회담을 살리기 위해서 운전자론을 또 들고 나왔습니다. 한반도 운전자는 김정은이었죠.
그런데 김정은이가 사기 운전으로 하노이 회담에서 한번 미국을 더 속여보겠다고 하다가 이번에 들통이 나는 바람에 이제는 김정은도 운전자가 되지 못하고 이젠 운전대는 미국으로 넘어갔죠. 그래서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더 이상 미국이 북의 의도에 넘어가지는 않을 것이다. 그렇다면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하는가? 저는 제 페이스북에도 간략히 썼지만은 절대 안보 개념을 우리나라도 도입해야 할 때다. Absolute Security라고 그러죠. 이 절대 안보 개념이라는 것은 미국 독립전쟁 당시에 영국군의 공격으로 백악관이 불이 탄 적이 있었습니다. 그 이후로 미국의 모든 안보 개념은 절대 안보 개념으로 미국을 지키고 있습니다. 그것은 무슨 말인가 하면 본토 공격은 어떤 일이 있어도 방어를 한다. 무엇을 희생하고서라도 방어를 한다. 그게 미국에서 말하는 절대 안보 개념이에요. 지난번에 2014년도 말에 김정은 국방위원장 암살을 주제로 한 영화 인터뷰를 제작한 미 소니 픽처스 엔터테인먼트사를 북한이 해킹한 사실이 있었죠. 이것을 미국은 미 본토를 공격한 북한의 해킹으로 보고 모든 역량을 동원해서 북한에 대한 대대적인 사이버 공격을 감행한 일이 있습니다. 수개월간 북한의 사이버망이 마비가 되었고 그 이후에 2018년도에는 이 해킹 사태의 책임을 물어서 북한의 해커 박진혁을 지목하고 미국의 독자 제재 대상에 박진혁을 올린 일도 있었죠. 그만큼 미국의 절대 안보 개념이라는 것은 미국 국민들로서는 정말로 그것만이 미국이 살 길이라고 믿고 있는 그런 개념입니다. 그렇다면 이 절대 안보에 우리나라 적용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첫째, 북한 핵 문제 해결을 위해서 강력한 대북 압박을 계속해야 된다. 유엔과 미국을 통해서 강력한 대북 압박을 계속해야 된다. 두 번째, 튼튼한 안보 태세를 완비하기 위해서 핵위협 방어체제 구축과 선제적 타격 능력 강화를 위한 첨단 무기 도입 체계를 다시 갖추고 한미동맹을 강화해야 된다. 지금 한미동맹은 이념동맹이 아니라 비즈니스가 되어버렸죠. 사업거래처럼 되어버렸죠. 이것을 다시 옛날처럼 한미동맹으로 바꿔야 한다. 세 번째, 핵균형 정책을 통해서 이제는 북한의 핵도발을 핵으로 맞서야 된다. 이 문제는 제가 2년 전부터 대선 당시부터 줄곧 주장해오던 그런 겁니다. 절대 안보의 전략의 성공 사례를 보면 이것을 우리가 벤치마킹해야 된다. 이 레이건 시대죠. 대러시아 정책을 하면서 군축협상을 하는 동시에 군비 경쟁을 했죠. 그러니까 경제력이 딸린 러시아가 망했죠. 구소련이 해체되고 그리고 핵이 상당히 감축이 되었죠. 이런 레이건의 끈질긴 대러시아 정책을 벤치마킹해야 된다. 지금의 대한민국은 안보냐 가짜 평화냐 갈림길에 와 있습니다. 홍준표가 주장하는 절대 안보냐 문재인의 포용적 평화협력론이냐, 나는 포용적 평화협력론을 가짜 평화론으로 봅니다. 여태 저는 위장평화론이라고 주장을 했는데 최근에 언론에서는 이것을 가짜 평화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포용적 평화협력론은 북한과의 협력을 위해서 육해 공군 방어태세를 전부 약화시키고 한미연합군사훈련을 중단하고 있는데 이것은 홍준표가 말하는 절대 안보 개념이 아니고 안보 자살이라고 볼 수밖에 없죠. 이제는 우리가 국민이 나서서 절대 안보 체제를 구축해야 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1야당인 자유한국당에서 하노이 회담에 대해서 하노이에서 열린 미북 정상회담이 북한 비핵화와 관련된 아무런 성과 없이 마무리된 것은 안타깝다. 북한의 비핵화가 진전될 수 있는 미북 정상회담이 다시 열리기를 기대하며 우리 정부의 신중한 외교 통일 정책을 기대한다. 참 제1야당의 논평치고는 이게 얼마나 눈치 보기 논평이고 정부 여당 문정권의 눈치 보고 아부하는 논평입니까? 새 지도부가 이런 식의 문정권의 눈치나 보는 지도부라면 앞으로도 야당 역할을 기대하기가 참 어렵겠다. 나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자유한국당은 대한민국의 유일한 안보정당입니다. 안보정당답게 이제 노선을 선명하고 분명하게 해주실 것을 부탁 말씀드립니다. 강력한 대북 우위의 절대 안보 전략으로 우리 5천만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켜야 할 때다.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국민 여러분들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